할렐루야. 네, 새벽을 깨우고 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한 명의 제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한 명의 제자가 만들어지는 과정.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죠. 반복되는 실패로 인해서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참 위로가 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어제 한동대 주재원 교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청년부 특강을 전해주셨는데요. 그 말씀 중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실패를 너무 두려워한다는 것이죠. 어느 정도까지 두려워하냐. 점심을 뭘 먹을지 선택을 못할 정도로, 혹시나 선택했다가 맛이 없을까봐 그것조차도 선택하기 힘들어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할 각오를 하지 못하면 성공하지 못하니까 한번 해봐라, 그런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목회자도 실패를 합니다. 전문가인 것처럼 이 자리에 서 있지만 부족한 사람입니다. 신학적으로 잘못된 것을 가르칠 수도 있고 성경 말씀을 전하다가 그 성경의 의도와는 조금 다르게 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설 때 늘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목회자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어느 열정적인 전도사님 한 분이 오셨습니다. 그분은 은혜를 강조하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중고등부 시절에 은혜를 강조하는 건 당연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중고등부 시절에 아이들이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때문에 그 복음의 정수인 은혜를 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까지만 가르치신 거예요. 은혜를 너무 강조하시다 보니까 그 다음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부분, 성화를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와 제 연령대에 그 전도사님의 영향력을 많이 받은 청년들이 이제 청년부에 가가지고요, 중고등부에서 청년부 가서 많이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은혜로 받은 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핵심을 가르쳐주지 않으셨었어요. 대학생이 된 친구들이 술과 담배, 이성 문제, 그런 여러 가지 유혹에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괴로워하면서 결국에는 성령이 소멸되는 걸 경험하고 교회를 떠나가는 그런 아픔을 겪었습니다.
아이들이 중고등부 시절에 강력하게 느꼈던 은혜가 소용이 없어진 것이죠. 삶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유혹에 어떻게 저항해야 하는지, 유혹에 넘어져서 죄악의 만신창이가 되었을 때 어떻게 다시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며 일어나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걸 가르쳐주지 않고 은혜가 전부인 양 가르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친구들이 방황을 했습니다. 이처럼 목회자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설 때 정말 두렵습니다. 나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한 영혼이 잘못된 길로 빠질까봐 정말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18장 24절에 보시면 아볼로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아볼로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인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고린도전서 3장 6절에 보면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그러면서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볼로라는 사람은 나중에 사도 바울과 같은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 큰 일꾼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아볼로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미숙한 모습을 보입니다. 24절에 보시면 아볼로는 유대인이고 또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볼로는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웠다. 그러니까 복음을 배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에 관한 것을 전파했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요한의 세례만 가르쳤다는 거예요. 마치 제가 중고등부 시절에 은혜에 너무 치중해서 은혜만 가르치다 보니까 삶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저희가 배우지 못했던 것처럼 이 아볼로는 요한의 세례만 가르쳤던 것이죠. 그래서 물 세례에 대한 것만 전한 것입니다. 회개의 복음을 전파한 거예요. 그러다 26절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아볼로의 그 메시지를 듣고 데려갑니다. 그리고 다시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정확하게 풀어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아볼로의 메시지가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변했냐면요. 25절에 보시면 예수에 관한 것을 가르쳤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는 28절에 뭐라고 가르치죠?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예수에 대한 것을 가르쳤어요.
그런데 28절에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선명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아볼로도 사람입니다. 그래서 실수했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그 옆에서 돕는 손길이 있었다는 거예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리고 아볼로는 그 가르침을, 그 권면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요, 옆에서 이렇게 조언하는 소리를 듣기 싫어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방어적으로 나오게 돼요. 저희 부모님이 제 설교를 지금 들으십니다. 제가 새벽기도 <laughs> 끝나고 이제 집에 가면요, 나중에 연락이 오세요. 은혜 받았다, 어땠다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가끔 불편한 이야기를 하시면 마음이 막 그래요. 그냥 칭찬만 막 듣고 싶어요. 그게 사람입니다. 그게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나를 위해서, 나의 성장을 위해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었으면 해서 그런 말을 해주는데 사람은 방어적이게 됩니다. 그걸 자꾸 밀어내다 보면요, 옆에서 정말 그 진심 어린 조언을 해줄 사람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럼 착각하기 시작해요. 내가 잘하고 있구나. 그런데 아볼로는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볼로의 첫 사역은, 첫 시작은 부족했지만 이렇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조언을 해줄 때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화하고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성장하려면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19장에 들어와서요, 아볼로가 떠난 자리에 바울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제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9장 1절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예, 어떤 제자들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단어에 주목했으면 합니다. 제가 신약을 다 찾아봤는데 이 어떤 제자들이라고 쓰인 부분이 없더라고요. 영어로도 찾아봤습니다. 예. 영어로도 찾아보니까 없어요. 대신 비슷하게 쓰인 게 있는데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헬라어 원어까지 혹시 모르니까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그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쓰인 이 어떤 제자들이라는 거는 조금 낯선 단어예요. 왜냐하면 대부분 주의 제자들, 그의 제자들 이런 식으로 붙이거나 아니면 어떤이 아예 빠져요. 그러니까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이면 예수님의 제자들인 거죠. 그런데 여긴 어떤 제자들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왜 그렇게 나와 있냐? 2절에 이 바울이 제자들을 보니까 조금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합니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랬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이 계신 것조차 듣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자 바울이 또 말합니다. 그러면 너희가 성령이 있는 것조차 듣지 못했는데 도대체 무슨 세례를 받은 것이냐? 어떻게 제자인 것이냐? 하니까 저희는 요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정체가 드러나는 것이죠. 이 어떤 제자들은 예수의 제자가 아니라 아직까지 요한의 제자였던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데 제자는 제자인데 요한의 제자인 거예요. 요한의 가르침에서 멈춘 것입니다. 4절에 보시면 바울이 말합니다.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곧 예수라. 그러니까 너희가 요한이 전파했던 예수 그리스도 듣지 못했냐? 그분이 성령을 주신다 했는데 그러니까 너희는 이제 성령 받아야 된다 라고 말하고 안수해서 성령을 받게 됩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정말 그 교회 자체다. 오늘 말씀이 교회 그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목회자일 수도 있어요. 목회자도 연약합니다. 목회자도 부족합니다. 또는 교사 선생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리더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구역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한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이죠. 완전한 사람, 완벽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게 아니라 조금 부족하고 아볼로처럼 처음에는 연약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가고 한 명의 제자를, 한 명의 영혼을, 한 명의 사람을 세워나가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 교회 자체인 것이죠. 하나님은 나의 미숙함을 사용하십니다. 완벽하지는 않은 아볼로를 사용하셨어요. 그로 인해서 교회 안에 어떤 제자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이 어떤 제자들이 참된 주님의 제자로 가기까지 많은 사람들의 양육이 있었던 거예요. 아볼로가 시작을 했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양육을 받고 또 사도 바울까지 와서 다시 교육하고 다시 양육하고 그런 많은 양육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제자가 된 것입니다.
제가 유치부를 담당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유치부에 청년 선생님들이 한 10명 정도 계셨는데 좀 하다 보니까 교사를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청년들이. 그래서 이제 그때는 청년들이 뭐 바쁘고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어 하나? 좀 개인 시간을 가지려고 하나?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한 명씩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제 생각과는 달랐던 거예요. 왜 교사를 그만두려고 하냐 하니까 취업 준비하려고요, 공부하려고요, 이게 아니고 자기가 교사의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왜 없냐? 애들이 이렇게 좋아하는데 왜 교사의 자격이 없냐? 그러니까 저는 애도 안 낳아봤고 <laughs> 애도 안 키워봤고 우리 장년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컨트롤 너무 잘하시고 정말 온유하게 하시는데 저는 왜 애만 보면 화가 나는지 겨우겨우 참고 있어요. 저는 교사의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제 말에 집중 못하면 막 부글부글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격이 없다는 것이죠. 제가 이 말을 듣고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아세요? 감동받았습니다. 아, 자기의 사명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하고 싶은 거구나. 알려주면 되겠구나. 정말 제대로 교사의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고 싶어서 그 고민과 갈등 중에 나온 게 내려놓음이었구나. 그러면 알려주면 되겠다. 소망이 생기고 감동을 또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년들하고 북스터디를 했어요. 엄마들이 읽는 책, 우리 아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발달 단계에 따라서 피아제의 발달 단계, 뭐 전조작기 뭐 이런 거 하면서 아, 유치부 애들이 생각보다 어리구나. 이 선과 악에 대한 개념이 생각보다 늦게 생기더라고요. 예. 자기가 하는 건 다 옳아요, 얘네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함께 책을 읽고 또 막 PPT까지 청년들, 대학생들이니까 만들어가지고 발표도 하고 그러면서 이 아이들에 대해 공부하고 연구하고 토론하면서 청년들의 자신감이 붙기 시작했어요. 이 연령대의 아이들에게는 어떤 말씀을 어떻게 해야 쉽게 전할 수 있을지, 반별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컨트롤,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서로 위로도 받고, 나만 못하는 줄 알았는데 너도 못하네 이러면서 위로도 받고, 너도 하면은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러면서 소망을 얻고 우리 청년들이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애 낳아보고 애 키워본 완벽한 장년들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에요. 청년들도 사용하십니다. 마찬가지죠. 나의 미숙함을 통해서 주님은 일하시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부족하지만 리더로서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요. 주님의 온유하심, 주님의 능력, 주님의 사랑, 그거를 흠모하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되 나의 부족한 것 때문에 내려놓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볼로도 사용하셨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사용하셨고 또 바울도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부족하지만 미숙하지만 연약하지만 나의 열정과 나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한 명의 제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은요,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만들어져 갑니다. 그리고 나의 이 부족한 연약함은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아볼로가 그랬듯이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들을 통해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비록 부족할지라도 나의 손길을 통해서 완전함을 만들어 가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교회와 가정 가운데 또 직장과 사업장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실패합니다. 저는 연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쓰시겠다고, 나를 통하여서 일하여 주시겠다고 하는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실력과 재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고 무릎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각자의 맡은 직분과 역할을 교회 안에서 또 가정에서 직장과 사업장에서 감당할 때 아버지 하나님 능력 주시고 하나님을 붙들 때 놀라운 변화와 능력을 체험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명의 제자가 만들어질 때는 연약한 자, 미숙한 자의 손길을 사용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나를 통하여서 또 한 명의 제자를 만들어가 주시옵시고, 나도 또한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더 성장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